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성경을 하루 한두 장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이 프로그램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대단히 중요한 문제죠. 생존에 관계되니까요. 먹지 못하면 죽습니다. 잘 먹어야 합니다. 먹는 것을 어떻게 먹느냐가 오늘 우리 시대는 문화가 되고 이게 삶의 질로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먹는 것에 관한 부분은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출애굽기 16장은 우리에게 먹거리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먹음, 양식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지 한 달 보름이 지났습니다. 신광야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한 달 보름 동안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들은 발효되지 못한 빵 반죽, 떡 반죽을 어깨에 둘러매고 나왔습니다. 그 뒤로 그들은 아마 좀 먹는 걸 챙겨 나왔겠지요. 그렇지만 그 먹는 걸 챙겨 나온 게 한 달 보름 광야를 걸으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넉넉할 리가 없겠지요. 먹거리가 떨어지는 건 지극히 당연할 것입니다. 자, 이제 먹거리가 떨어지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먹는 걸 공급해 주실 것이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어찌 먹을 걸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믿음으로 기다릴 만도 한데, 일단 배고프면 견딜 수 없지요. 배고프니까 원망하고 아우성칩니다. 그러면서 애굽에 있을 때 우리가 고기 가마에 앉아서 고기를 구워 먹던 그때가 기억난다고, 풍족하게 그렇게 고기를 먹고 야채를 먹던 때가 생각나는데, 그때 애굽 땅에서 그 고기를 먹을 때 하나님 손에 우리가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기 광야에서 굶어 죽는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합니다. 모세에게 원망을 하죠. 모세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내가 누군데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냐? 나를 원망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아침에는 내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비처럼 이슬처럼 너희 먹거리를 내려주고, 그리고 밤에는 메추라기를 몰아주어서 고기를 먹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실제로 이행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먹거리를 주되 내가 매일매일 주겠다. 매일매일 비처럼 이슬처럼 내려주겠는데 너희들은 그날 먹을 양식만 광야에 나와서 취해가라. 매일 먹을 양식만 취해가라. 이틀치 준비하지 말고 3일치 준비하지 마라. 매일 나오기 귀찮다고 해서 며칠 저장하는 건 안 된다. 하루 먹을 것만 가지고 들어가라. 그래서 오멜이라고 하는 그 측정 단위, 그 항아리의 그 단위를 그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매일의 양식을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가지고 옵니다. 많이 가지고 와서 그 다음날 안 가려고 많이 가져왔는데 아침에 보니까 벌레가 생겼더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광야에서는 해가 비치니까 아침에 새벽에 내려줬던 그 만나가 다 녹아 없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아침까지 놔뒀던 건 벌레가 나서 먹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도적으로 매일매일 가서 매일의 양식을 구하도록 시스템을 마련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안식일 전날에는 안식일에는 주님과 더불어 만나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날은 안식하는 날이다, 쉬는 날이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표현하면 주일이죠. 토요일에 갑절로 구해라, 갑절로 가지고 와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날은 나가지 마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신기하게도 하루만 지나면 벌레가 생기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토요일 날 가지고 오는 안식일 전날 가지고 두 배로 가져와서 먹고 그 다음 날 거를 남겨놨는데 그 벌레가 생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요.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식일에 구하러 나갔다가 허탕치는 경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매일매일 양식을 구하러 가라고 하면서 내가 너희들을 시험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시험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매일매일 먹어야 할 양식, 이 왜 매일매일 거두라고 하는가? 그것은 그날 하루에 먹을 양식은 그날 하루 구하는 것으로 만족해라 하는 것이죠. 왜 매일매일입니다. 왜 매일매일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매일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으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테니 너희들은 걱정하지 말고 매일매일 매일에 필요한 양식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놀랍게도 이것이 1500년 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도 동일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기도를 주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지요. 주기도 속에 우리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있지요. 그 첫 번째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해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그런 것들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하늘 나는 새를 보라. 저 들에 피는 백합을 보라. 저들이 농사를 했냐 길쌈을 했냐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너희일까 보냐. 그러므로 너희는 먹을 걸 걱정하지 말고 돈 걱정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럼 내가 이 모든 것들은 너에게 더 해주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매일의 양식, 그날 그날의 양식으로 족하라는 것이죠. 그것을 지나치면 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 우리는 너무 탐욕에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의 양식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은퇴 후에 내가 노년의 삶을 위해서 한 달에 300만 원 이상이 필요하다든지 또는 3억 내지 4억 이상의 돈이 필요하다든지 그걸 미리 젊어서 준비해야 된다고 투잡, 쓰리잡을 하는 경우가 바로 그 경우 아니겠습니까? 맞벌이를 하고 그래서 돈은 많을수록 좋다, 다다익선을 얘기하는 게 오늘 우리 시점 아니겠습니까? 왜 주님은 매일의 양식, 그날 먹을 양식을 그날 구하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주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나라와 의를 하면 주님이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문화가, 오늘 우리 물질 문화가 황금만능주의에 길들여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게 무엇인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